안녕하세요. 22세기 해적입니다. 이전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한국 주식의 현금 흐름표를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 전 시간에 미국 주식의 애플 주식의 현금 흐름표를 함께 자세히 읽어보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복습을 하는 개념에서 한국 주식, 삼성전자의 현금 흐름표를 간략하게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캐시 플로우, 현금 흐름표는 기업의 영업활동과 투자활동, 재무활동과 같은 현금성 자산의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손익계산서가 이익 중심이라고 하면 현금 흐름표는 현금을 중심으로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업의 1년간 이익이 손익계산서로 나타나지만 이익이 났다고 해서 현금이 반드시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금 흐름표를 통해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의 현금 확보가 되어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현금 흐름표는 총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활동 현금 흐름, 재무활동 현금 흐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한국 주식의 경우에는 네이버 증권으로 들어가셔서 주식을 검색을 하실 수 있는데요. 삼성전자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증권 정보를 클릭을 하시면 이러한 창으로 넘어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종목 분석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한국 주식에 대한 삼성전자의 종목 분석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재무 분석을 클릭을 하시면은 오늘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현금 흐름표를 파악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를 파악을 하시기 위해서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매우 많은 정보들이 담겨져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을 제일 상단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은 전년도 대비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43.9%나 급격하게 상승을 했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은 기업의 수입 창출 활동으로 제품의 생산 및 판매와 관련된 활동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 말은 즉 삼성전자가 2020년도 한 해 동안 제품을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해서 얻은 수익을 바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으로 나타내는데, 이게 전년도 대비 43.9%나 크게 상승을 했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사실은 바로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 등 가산이라고 적혀 있는 게 있는데요. 이거를 무슨 말인지 저도 잘 몰라서 검색을 해보니까요. 실제 현금의 유출이 발생을 하지는 않지만 비용으로 처리하는 항목과 영업활동 외의 활동에서 발생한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금의 유출은 없지만 영업활동으로 발생하는 비용을 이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 등 가산으로 처분을 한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전년도 대비 8.9%가량 상승을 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 등 가산의 경우에는 재고 자산의 평가 손실과 단기 매매 증권 평가 손실, 유형 자산 감가상각비, 퇴직급여, 재해 손실과 같은 이러한 것들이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 등 가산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현금 유입이 없는 수익 등 차감이라는 걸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현금 유익이 없는 수익 등 차감의 경우에는 단기 순이익 계산에 가산된 수익이지만 현금에 유입이 되지 않는 수익이므로 영업활동의 현금 유입에 해당되는 단기 순이익에서 차감 조정을 하는 항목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저도 읽으면서 무슨 말인지 몰라서 어떠한 항목들이 여기에 추가가 되는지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요. 단기 매매 증권 평가 이익이라든지 아니면 외환 환산 이익, 매도 가능 증권 감액 손실 환입액이라든지 이러한 이익 같은 게 현금의 유입이 없지만 수익으로 평가될 수 있는 게 여기에 추가가 된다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은 현금 유입이 없는 수익 등차감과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 등가산, 이 두 개는 정반대의 입장에서 서로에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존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금 유입이 없는 수익 등차감의 경우에는 전년도 대비 마이너스 8.2%가량 하락을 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영업활동으로 인한 자산부채 변동이 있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영업활동을 통해서 얻게 되는 부채에 대한 변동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영업활동을 통해서 삼성전자가 핸드폰을 판매를 하고 컴퓨터를 판매를 하고 서비스를 제공을 함으로써 발생하게 되는 빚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채 변동이 전년도 대비 무려 104%나 급격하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요. 보시면은 투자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있습니다. 이 전 시간까지만 하더라도 영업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이 전 장에서는 영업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을 알아보았다면 이번엔 그 다음으로 중요한 사항인 투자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투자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란 현금을 대여를 해주고 회수를 하는 활동으로 투자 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비유동 자산의 취득과 처분 활동을 의미합니다. 삼성전자가 투자 자산을 매수를 하고 유형자산을 매수를 하고 무형자산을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통해서 취득과 처분을 통해서 얻게 되는 현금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현금 흐름이 전년도 대비 크게 하락을 한 마이너스 34.3%가량 하락을 했다는 걸 이 오른쪽 끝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 활동의 현금 유입액의 경우에는 미수금이라든지 장단기 대여금의 회수, 장기 투자 증권을 처분을 했을 때 투자 활동 현금이 유입액이 됨으로써 플러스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투자 활동 현금 유출액의 경우에는 돈이 빠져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장단기 대여금을 대여를 해주거나 장기 투자 증권을 취득을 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단기 투자가 아니라 장기 투자를 취득을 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이게 돈이 빠져나가는 걸로 계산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전년도 대비 투자활동 현금 유입액 플러스가 된 거는 146.8%가량 상승을 했지만, 투자활동 현금 유출액의 경우에는 빠져나간 돈의 경우에는 49.6%가량 빠져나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활동 현금 유출액이 현금 유입액보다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53만 6,285나 기록을 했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재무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현금을 차입을 하거나 아니면 현금을 상환을 했을 때, 그리고 새로운 주식을 발생을 하거나 배당금을 지급을 하는 것 같은 활동을 할 때 부채와 자본금이 상승하거나 하락을 하잖아요. 이러한 관련 활동을 바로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당금을 지급을 하게 될 경우에는 돈이 빠져나가게 되고, 그리고 또 부채가 이렇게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함에 따라서 재무활동이 변동이 찾아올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유입액, 돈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장단기 차입금을 차입을 하거나 사채를 발행을 시켰을 때, 유상증자를 하거나 자기 주식을 처분을 했을 때 삼성전자의 유입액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돈이 부족해서 외부로부터 사채를 발행해서 돈을 빌리거나 아니면은 본인 회사가 보유하고 있던 삼성전자 주식을 팔게 되면은 그게 돈이 들어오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듯이 유입액이 될 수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유출액의 경우에는 돈이 빠져나가게 되는 건데요. 삼성전자가 장단기 차입금을 돈을 갚거나 아니면 사채를 갚거나 유상감자를 통해서 아니면 자기 주식을 취득을 해서 유출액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자신의 주식을 사게 되었을 때는요, 삼성전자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빠져나가게 되고 주식을 사게 되는 거기 때문에 유출액이 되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2020년도에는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전년도 대비 12.2%가량 크게 상승을 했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요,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기말현금 및 현금성 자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2020년도 말 현금성 자산이 그리고 현금이 얼만큼 남아있느냐는 걸 뜻하는 건데, 전년도 대비 9.3%가량 현금이 더 늘어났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이유는 이전에 확인을 하셨다시피 재무활동을 통해서나 아니면은 현금 투자 활동을 통해서 돈이 삼성전자로부터 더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기말 현금 흐름이 크게 상승을 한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핵심만을 다시 말씀드리자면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의 경우에는 전년도 대비 무려 43.9%가량 상승을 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말은 즉 삼성전자가 자신의 회사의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서비스를 통해서 현금 흐름이 크게 상승을 했다는 걸 긍정적인 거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투자활동 현금 흐름인데요.
투자 활동을 통해서 삼성전자는 전년 대비 마이너스 34.4%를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재무 활동을 통해서는 삼성전자가 전년도 대비 플러스 12.2%가량 상승을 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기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전년도 대비 9.3%가량 상승을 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애플 주식과 삼성전자의 재무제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 다음 시간에는 재무 비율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고 신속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회사 주식들을 비교를 할 수 있는지 그러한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22세기해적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